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CUB 전대방송입니다. 지금부터 시월 사일 수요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C U B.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추석 연휴 하루 전인 지난달 이십칠일 낮 열두 시부터 지엔알 허브 일대에서 외국인 유학생 추석맞이 한마당이 열렸습니다. 광주 시내 통학버스가 오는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운행됩니다. 자세한 소식 잠시 후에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추석 연휴 하루 전인 지난달 이십칠일 낮 열두 시부터 지엔알 허브 일대에서 외국인 유학생 추석맞이 한마당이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학위과정 유학생과 교환학생, 언어교육원 연수생 등 삼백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이날 유학생들은 투호놀이, 제기차기, 딱지치기를 비롯해 한복 입기, 추석 음식 맛보기를 통해 한국의 전통문화를 즐겼습니다. 또 한국의 속담과 전통문화에 대한 퀴즈를 풀며 각국의 명절 문화를 공유하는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국제협력과가 추석을 맞아 외국인 유학생들에게 각종 체험을 통해 우리나라 문화를 접하고 이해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마련한 겁니다. 한편 전남대에 재학 중인 외국인 유학생은 정식 학위과정에 있는 대학원생 칠백여 명과 학부생 육백여 명으로 모두 오십오 개국 천삼백여 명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광주 시내 통학버스가 오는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운행됩니다. 통학버스는 토요일과 공휴일을 제외한 평일 기간에 운행되며 교직원과 학생 모두 이용 가능합니다. 순환 노선과 첨단 방면 노선으로 운행되며 순환 노선은 양동 주공아파트에서 일곱 시 삼십오 분과 여덟 시 십오 분에, 첨단 방면 노선은 월계중학교에서 정문 건너편에서 일곱 시 오십 분에 출발합니다. 순환 노선은 총 일곱 개의 정류장, 첨단 방면 노선은 총 여섯 개의 정류장으로 구성돼 있고 모두 용봉탑이 종점입니다. 우리 대학 홈페이지 대학생활 후생복지 카테고리에서 상생한 운행 노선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통학버스 운행은 등교와 출근하는 사람들로 도로와 대중교통이 혼잡한 이른바 러시아워 학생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시월 사일 수요일 오후의 날씨입니다. 오후는 최저기온 십오 도, 최고기온은 이십사 도입니다. 기온이 점차 오르면서 선선한 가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일교차가 십 도가량 벌어져 건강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긴 연휴를 보내고 일상으로 복귀한 수요일입니다. 다음 주에도 공휴일인 한글날이 있으니 남은 한 주도 CUB 전대방송과 함께 힘차게 시작해봅시다. 그대의 자질은 아름답다. 그런 자질을 가지고 아무것도 하지 않겠다 해도 뭐라 할 수 없지만 그대가 만약 온 마음과 힘을 다해 노력한다면 무슨 일이든 해내지 못하겠는가. 세종대왕이 남긴 말인데요. 여러분은 무언가를 포기해본 경험 있으신가요? 재능이 없는 것 같아서, 나보다 잘하는 사람이 있어서 등 많은 이유로 포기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가시적인 성과가 보이지 않는다도 무언가를 향한 목표가 있다면 그대의 자질은 아름답다는 세종대왕의 말처럼 나를 믿고 나직나직 한 걸음 걸어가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렇게 계속 하다 보면 언젠가 남들보다 빠르게 달리고 있는 자신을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도 포기하지 않고 각자의 속도로 달리는 여러분을 저희 전대방송도 응원하겠습니다. 오후가 오전을 가로지르는 시간 열두 시. 하나 둘 셋 하면 걱정이나 고민은 잠시 잊고 전대방송과 함께 오늘을 이어가봐요. 하나 둘 셋 CUB on air.
요즘에는 공부할 때, 과제할 때, 연휴에 듣는 노래 등 정말 다양한 플레이리스트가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은 플레이리스트 자주 들으시나요? 저는 원래 알고 있는 노래뿐만 아니라 제가 좋아하는 장르의 새로운 노래를 알 수 있어서 음악 앱보다 유튜브 플레이리스트로 더 자주 듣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노래, 장르, 노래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만드는 플레이리스트 내 귀에 CUB 시작할게요. 노래 한 곡 듣고 오늘의 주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추석은 잘 보내셨나요? 오랜만에 가족들과 대화하고 밥 먹으며 여유롭게 하루를 보냈더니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푹 쉬다 온 것 같아요. 오늘 내 귀에 씨유비는 다가올 한글날을 맞아 한글날에 대한 지식과 노래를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아까 명언을 소개했을 때 이미 아신 분도 있을 것 같아요. 다들 예상하셨나요? 오늘은 노래도 특별히 외국어 없이 오직 한글로만 이루어진 노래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전대방송 카카오톡 채널을 추가해 한글날 하면 떠오르는 것에 대해 의견 보내주시면 전대방송에서 추첨을 통해 커피 쿠폰을 드리겠습니다. 또 인스타그램 CUB 언더바 두 개 이공이삼으로 디엠을 통해 의견 주신 분들께도 추첨을 통해 커피 쿠폰을 드릴게요. 한 곡 듣고 시작해볼까요? 안예은의 열달 아흐레. 방금 들려드린 곡은 안예은의 열달 아흐레라는 곡인데요. 가수 안예은님이 한글날을 맞이해서 직접 작사, 작곡한 노래라고 하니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주제인 한글날은 훈민정음을 세상에 펴낸 것을 기념하고 우수성과 기, 우수성을 기리기 위해 가갸날로 제정되었어요. 그리고 나중에 한글날로 개칭되었으며 광복 후 시월 구일로 확정되었다고 해요. 노래 한 곡 듣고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빅스의 도원경.
그렇다면 한글날이 천구백이십육 년에 지정된 이유를 아시나요? 조선어연구회가 일제강점기에 민족정신을 되살리기 위해 처음 한글날을 제정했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왜 시월 구일일까요? 처음 가갸날로 지정된 건 구월 이십구일입니다. 세종실록에 이달에 훈민정음이 이루어지다 라고 기록된 것을 근거로 날짜를 정해 기념식을 거행한 것이 시초예요. 그러던 중 천구백사십 년 경북 안동에서 훈민정음 원본이 발견되었는데요. 정통 십일 년 구월에 구월 상한에 썼다고 기록돼 있어 시월 구일로 정해졌다고 합니다. 한글날이 일제강점기에 처음 개정됐고 날짜가 바뀌었다는 건 저도 처음 알았는데요. 여러분은 알고 계셨나요? 민족정신을 돋우기 위해 만들어졌다는 걸 알게 되니 한글날이 더욱 뜻깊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 여자아이들 화.
Yeah. 차디찬 한겨울이 덮친 듯 yeah. 꽃 피우리라.
여러분, 시월 구일 말고도 또 다른 한글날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로 십일월 사일 한글 점자의 날인데요. 천구백이십육 년 송암 박두순 선생, 선생이 한글 점자의 원리인 훈맹정음을 발표한 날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한글 점자는 한글과 같은 원리로 글자를 익힐 수 있는 고유 문자인데요. 달력에도 표기가 안 돼 있어 모르는 사람이 더 많다고 하네요. 언젠가 한글 점자의 날도 꼭 달력에 표기돼 지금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알고 기념하면 좋겠습니다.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 여자친구의 귀를 기울이면.
오늘은 한글날의 원래 이름인 가갸날부터 또 다른 한글날인 한글 점자의 날까지 다양한 정보와 함께 노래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저는 다양한 사실을 안 것도 좋았지만 한글로만 된 노래를 알 수 있어서 더욱 알찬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매년 마라톤 대회부터 글짓기, 타자까지 한글날과 관련된 행사가 많이 진행되고 있으니 참여해보는 건 어떨까요? 매주 월요일부터 목요일 낮 전대방송 CUB on air의 코너 내귀에 씨유비에서 듣고 싶은 노래나 다뤄줬음 하는 주제가 있다면 전대방송 인스타그램 디엠과 카카오톡 채널로 연락해주세요. 항상 감사한 마-, 마음을 가져야 하지만 시월 구일은 특히나 한글을 만들어주신 분들께 더욱 고마운 마음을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 CUB on air를 위해 제작의 김예린 피디, 기술의 정한솔 기자가 수고해주셨고요. 저는 아나운서 김정우였습니다.
터널을 지나 밝은 빛을 볼 때 함께 느꼈던 따뜻한 기억들 내 편이 되어 날 빛나게 만든.
지금까지 여러분께서는 CUB 전대방송에서 보내드린 시월 사일 수요일 방송을 들으셨습니다. 다음 방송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C U B.